네, 오늘은 비빔밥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잡곡밥, 그리고 고구마 줄기 나물, 그리고 담배추 나물, 그리고 가지와 애호박 볶음, 그리고 열무나물 이렇게 놓으신 후에 맛있는 계란 프라이 하나 놓겠습니다. 계란 프라이 넣고 그리고 계란 두부국과 같이 드시면 됩니다. 갓 담은 깻잎김치, 그리고 열무, 어, 열무와 그 배추김치, 그리고 장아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비벼 보실까요?
네. 비빔밥은 또 젓가락으로 비비는 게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젓가락으로 살살살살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간이 맞지 않다면 기호에 따라서 고추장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네, 고추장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넣으시고 제가 비빌 테니까 고추장을 좀 가져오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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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 한 숟가락. 아, 그리고 참 참기름도 한 방울 있으면 더욱 좋겠네요. 참기름 갖다 드리겠습니다.
네.
참기름 한 방울 또르륵 놓겠습니다. 네, 이제 비벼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밥이 좀 작지 않나요?
네, 드셔보시고 더 비벼 드시면 될 것 같네요.
음. 네, 요거는
네, 계란국입니다. 네, 계란 프라이 하고요.
계란 후라이, 계란국 그거 만드신 거고, 깻잎.
네. 깻잎 김치는 드시면서 한 장씩 얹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웰빙 식단이 되겠네요.
네, 한국인의 밥상이죠.
그렇네요. 감사합니다. 잘 드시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